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로마서의 주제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의 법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때의 믿음은 창조 제칠 일째의 믿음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 계시록까지는 그래서 내가 되어지는 믿음까지가 여섯째 날의 믿음입니다. 그리고 내가 되어지고 나면 이제 남을 살리기 위해서 일꾼으로 나아가는 믿음이 로마서부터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이 법을 내가 배워서 내가 온전히 몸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도 판단하지 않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을 보면 우리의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거룩해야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덕적으로 내가 결백하고 순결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만이 다른 사람을 가르치고 또 다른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일꾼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세상을 본받는다라는 건 세상과 비슷하게 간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세상과 완전히 반대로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은 세상에 살 때는 세상 사람과 비슷하고 교회에 나와서는 또 거룩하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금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새롭게 함으로가 내 생각이나 내 사고가 완전히 바뀌어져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우리가 세상을 따라가지 않아요. 모든 생각이 보여지는 육적인 것에 빠져 있지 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 영적인 믿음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내 믿음이 장성한 믿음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변화를 받아가 그것은 변화하다, 바꾸다. 그러니까 내 본성이 바뀌어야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바뀌면 상대방도 바뀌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은 보지 못하고 상대방만 본단 말입니다. 그래서 상대방 때문에 자기가 괴롭고 힘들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나 때문에 상대방이 힘든 겁니다. 기뻐하시고는 뭐냐면 그것은 완전히 일치하다 이거예요. 우리는 하나를 이루어야 돼요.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야 되고 내 생각에는 말씀이 늘 계셔야 돼요. 그래서 말씀이 나를 지배해 주시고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 마음을 성령께서 온전히 잡아주심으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가 되었을 때 어디를 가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별한다라는 건 입증하다, 구별하다. 내 마음이 회복되면 율법이 저절로 지켜지게 되고 그렇게 되므로 나를 보고 다른 사람들이 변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의 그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은 거룩한 산 제사가 되고 삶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는 십자가를 지는 믿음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